안녕하십니까. 하늘병원 스포츠교정센터 김광성 실장입니다. 오늘은 우리 전남과학대 김태형 선생님하고 발 루틴 매뉴얼에 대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다리를 이렇게 받쳐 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이 종골 뒤쪽 이 뼈 부분을 먼저 만져드립니다. 그래서 발 마사지를 시작한다. 느낌 좋게 먼저 만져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슬쩍 내려서 gastrocnemius 이제 내측 섬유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. 그래서 gastrocnemius의 내측 fiber도 trigger point가 이제 위쪽에 하나가 있고요. 약간 손가락 요 정도 마디 아래쪽에 또 찾아보면 이렇게 trigger point가 존재합니다. 근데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누르면 아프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잡아서 밖으로 좀 당겨준다는 느낌. 그 다음 lateral 쪽도 이렇게 집게 촉진. 그래서 gastrocnemius에 대한 마사지 간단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soleus 같은 경우는 fibula head를 기준으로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느낌으로 붙어 있죠. 그래서 soleus head의 이 위쪽에 있는 trigger point 같은 경우는 fibula head 라인을 찾고 거기서 엄지손가락 요 마디 정도 이렇게 꾹 들어가서 누르면 좀 만져질 수 있습니다. 근데 100% 정확하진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 보면 이제 muscle fiber가 느껴지죠. 그래서 지그시 fibula head 라인에서 그냥 뒤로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이제 soleus의 아래쪽 fiber 같은 경우는 이 gastrocnemius muscle belly가 있고 그 gastrocnemius랑 그 아킬레스 tendon 쪽, junction 쪽, 그 라인에서 양쪽 옆 라인에서 이렇게 만지시면은 이 soleus의 trigger point 바깥쪽과 안쪽이 만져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요 라인들이 또 피로가 많기 때문에 요 부분들 양쪽 다 이렇게 집게 촉진하셔서 만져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조금 빨리 한다 그러면 이렇게 gastrocnemius 안쪽 fiber 기본적으로, 그 다음 바깥쪽 fiber 만지고, 그 다음에 soleus 머리 쪽 비골두 뒤쪽으로 해서 눌러주고, 그 다음에 tenomuscular junction 쪽 만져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킬레스 tendon 또 좌우로 이렇게 안으로 밖으로 밀면서 좌우로 움직여주면 느낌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손가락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만져줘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뒤꿈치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요. 앞쪽에서는 이제 이 tibia 뼈에서 무릎 딱 잘라서 이제 fibula head line하고 tibia line에서 tibia 뼈 바로 뒤, 바로 뒤에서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딱 댔을 때 만져지는 거. 요게 이제 tibialis anterior입니다. 자, dorsiflexion 해보세요. 쭉. 이제 muscle belly가 이렇게 솟아오르거든요. 그래서 tibialis anterior fiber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muscle belly가 있으면 쿡 들어가서 살짝 옆에. 자, 발가락만 제껴보세요. 더 쭉. 다시 발가락 구부리고 발가락 제껴보세요. 쭉. 더. 그렇죠. 발가락 제끼면 탁 올라오는 근육이 있어요. 그럼 이게 common extensor. 발가락 다 폄근. 그 다음에 fibula head가 있으면 fibula 뼈에서 그대로 옆으로 꾹 누르면 이 peroneus longus muscle fiber가 만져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요 느낌 tibialis anterior line을 요렇게, 그 다음에 common extensor도 요 라인, 그 다음에 fibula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발목을 움직이면서. 근데 요거를 그냥 제가 그냥 멀리서 찍어주세요. 요 상태에서 그냥 하면 이제 tibialis anterior line 꾹꾹 눌러서 제끼면서 풀어주고, 그 옆에 common extensor, 그 다음 마지막에 peroneus line, peroneus line을 이런 느낌으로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보면 이제 다리 반 잘라 가지고 그냥 3분의 1 하방 정도 위치에서 또 역시나 tibia 바로 옆 요 라인은 extensor hallucis longus 라인. 그럼 엄지손가락에서 하나 딱 들어가. 그 다음에 그 옆에서 또 만져지는 거는 peroneus tertius 3비골근이라 그러죠. 그 다음에 제일 fibula head line에서 그냥, 아니, fibula 뼈에서 그냥 수직으로 만지면 peroneus brevis 라인이 만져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요것도 그냥 이렇게 요렇게 tibia 바로 옆 라인에서 extensor hallucis longus, 그 다음에 peroneus tertius 그 옆 라인, 그 다음에 이제 peroneus brevis 라인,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간단하게 다시 tibialis anterior, 반 잘라서 위쪽 앞, 그 다음에 거기서 옆으로 가서 common extensor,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peroneus longus, 그 다음에 이 반 잘라서 아래 tibia 바로 옆에 extensor hallucis longus, 그 바로 옆에 peroneus tertius, 그 다음에 그냥 fibula 라인 옆으로 들어가서 peroneus brevis. 이러면 앞쪽에 6개, 앞구역에 있는 6개 근육에 대한 마사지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이나 웹을 이용해서 extensor retinaculum, 신근지대 인대 쪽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뒤에 calf muscle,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6개, 그 다음에 발로 가는 extrinsic muscle, 자, 저 뭐야, tibia 뼈 바로 뒤에서 따고 깊게 들어가면 요 라인들이 되게 아프죠. 요 라인들이 flexor digitorum longus 라인들. 그래서 이거는 뼈를 타고 들어가서 꾹꾹 깊게 눌러주시면 잘 만져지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lumbricalis나 저기 뭐야 quadratus plantaris 같은 것들이 이 tendon에 붙죠. 그래서 얘들이 만약에 힘이 없다, 굳어 있다, 근육이 약하다 그러면 발바닥 아치에 영향을 미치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바깥쪽 lateral에서 그냥 반 잘라 가지고 위쪽은 tibialis posterior fiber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만져지게 되겠습니다. 물론 가운데로 깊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요 라인, 그래서 여기를 이제 그쵸, fibula 뒤쪽 깊게 파고 들어가서 tibialis posterior fiber, 그 다음에 반 잘라서 뭐 아래쪽, 그러면 여기는 flexor hallucis longus, 긴 엄지 굽힘근, 이 깊게 깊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이 gastrocnemius 갈라진 이 부분 깊게 지그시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은 뭐 저 tibialis posterior fiber 같은 경우는 제일 잘 만져지고, tibialis posterior가 발바닥에 있는 이 작은 근육들, 아니 뼈들 밑바닥이 전체가 다 붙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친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